해가지고 저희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자, 날씨가, 자, 그래도 마침 우리 과거 시험 볼 때는 빗방울이 전혀 안 보이네. 역시 엄마 아빠 파이팅이야 정말. 자, 우리 친구들 추워요 안 추워요? 조금 추워요? 그 다음에 이름. 다 썼습니까? 좋습니다. 기회 줍니다. 다시 한번 박수 세 번, 아니요, 다섯 번을 치는데 딱, 딱 맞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화이팅! 같이 합니다. 엄마 아빠도 시작! 거봐, 이렇게 시키니까 조금 낫잖아. 이렇게 해서 과거 시험을 보는 거야. 뭔 말인지 아시겠죠, 우리 친구들? 아까도 얘기했습니다. 긴장하지 말고 여기에 이제 문제가 딱 나오면, 전부 다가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할 수 있냐? 내가 다 가르쳐준다. 그 대신 열 문항이 잃어버리지 말고, 여러분들 잃어버리지 말고 머릿속에 쏙쏙 들어오게끔 나도 가르쳐주지만 여러분들이 함께 해야 되고, 특히 어머님 아버님들도 관심을 꼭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시작합니다. 2024 제3일차 양주향교에서만 하는 양주목 학당 과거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고함을 질러야지. 와! 와! 과거 시험을 이렇게 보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여러분들 편한 상태에서 할 수 있게끔 문제를 먼저 드립니다. 1번에 답을 쓰는 거예요. 1번에 답을 써야 되는데 딴 데다 답을 쓰면 분명히 안 됩니다. 자, 1번 문제 주세요. 자, 과연 이 문항을 알고 있는 친구들이 몇 명이나 있을까? 머릿속에 쏙쏙 들어옵니다. 글씨가 안 보여요? 안 보이면 보이게끔 해줘야지.
자, 제가 얘기하죠. 양주 목사가 직무를, 그러니까 일을 보던 곳이에요. 자, 보던 곳의 이름은 여기에 정답이 있습니다. 그죠? 옛날에는, 지금 현재는 양주 시장님이라고 그랬는데 옛날에는 양주가 목사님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양주목이 얼마나 컸다는 거는 간단하게 갑니다. 지금 현재 옛날 조선시대 때 따지면은 굉장히 서울서부터 내려오는 배경이 굉장히 양주 땅이었어요. 다. 여기 동두천, 의정부, 양주, 남양주, 구리 5개 시군부가 우리한테 지금 이 향교에는 함께 있다는 것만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직무를 보던 곳이 과연 어디나 했는데 마침 이 자리에 우리 조선시대에 온 기분으로 말씀드립니다. 양주 시장님을 모시는 게 아니고 마침 때 딱 1번을 하는데 양주 목사님이라고 불리겠습니다. 오늘은 이 자리에서는 우리 강수현 목사님 앞으로 잠깐 모시겠습니다. 딱 타이밍을 맞춰서 오시네. 박수! 야, 해필이면 딱 진행과 동시에 목사님이 여기 알고 오신 것 같아요. 문제도 또 이 문제가 나오네. 자, 올라오세요. 원래 목사님도 복장을 갖춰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서 제가 입지 마시라고 그랬어. 네.
예, 여러분, 오늘 그러면 몇 가지나 풀어야 되죠? 10가지요? 어떻게 뭐 몇 점 맞을 수 있어요? 100점. 네? 예, 그래요. 하여튼 여러분들 오늘 아마 우리 양주에 대해서 아마 이런 많은 문제 아마 내는 것 같은데, 아주 여러분들 잘 푸시고 또 오늘 모르는 거는 오늘 기회가 돼서 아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요. 여러분은 잘 모르지만 우리 양주가 아까 우리 저기 사무국장님이신가요? 출제위원님께서 <laughs> 그 말씀하실 때 사실 양주목이라 해서 상당히 컸던 우리 양주예요. 근데 이제 지금 우리 양주가 작은 집들을 다 이렇게 작은 집들이 커지고 하니까는 작은 집들을 다 세간 내주다 보니까 사실 우리가 예, 나도 이제 그 양주시 공무원을
부탁드립니다.
강수현 목사, 양주시청장, 시장, 양주시장, 강수.
고맙습니다. 자, 그래서 1번 문제 나왔죠. 바로 이분이 직무했던 곳이 어디냐라는 문제가 여기 딱 나왔는데 아주 타이밍이 기가 막히게 맞췄네. 내가 봐도 오늘.
제가 정한 거 아니에요. 그 시간에 오셨어. 그럼 뭐 하여튼 인사도 이렇게 했으니까 딱 좋은데. 자, 1번에 뭐라 그랬어요? 1번 뭐라고 써있죠? 대성전은 어디예요? 이게 대성전이야. 여기서 직무 받겠어요? 아니죠? 그러면 명륜당 바로 밑에 거예요. 여기서 보셨겠어요? 아니네. 그러면 매학당이라는 얘기가 있네. 매학당. 이야, 관아지에 매학당 그러니까 우리 저 친구가 관아에 매학당이 있네요. 바로 관아에서 직무를 받던 곳이에요. 그러면 여기 정답이 몇 번이야? 몇 번? 3번 써. 숫자로 3번 쓰면 되는 거예요. 숫자로 1번에다 쓰세요. 딴 번에다 쓰지 말고. 그렇지. 3자로 3만 이렇게 쓰면 돼요. 아, 훌륭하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제가 우리 관아에서 나왔던 문제를 드렸습니다. 자, 1번 넘깁니다. 2번 문제가 어떤 게 나오나? 2번. 과연 이 문제가 회암사에 대한 문제를 냈습니다. 제가 회암사. 우리 여기 계신 분들, 부모님들 회암사 다녀오셨습니까?
네.
아시죠?
네.
꼭 우리 양주에는 회암사 가면 있어요, 없어요? 있죠? 3번 보스님이라고 들어봤어요?
지공스님 무학대사. 보호스님.
아니요? 그러면 4번에는 뭐예요? 나웅. 나웅 스님 들어봤어요? 뭘 아니야, 내래시. 자, 그러면 지공과